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넘버원 게임 방송 헝그리앱 티비.
도적이 약한 덱들이 미드레인지류 덱들에게 굉장히 약해요. 예. 근데 상대방이 지금 딱 미드레인지 드루이드인데 드루이드를 이기려면 상대방이 약간 조금 템포가 느린, 예를 들어서 뭐 전고정을 넣는 덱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제가 자군야포를 태우면 이겨요. 왜냐면 제가 손패를 불어넣어줘서 상대방이 자군야포가 모이게 하는 게 최악이거든요. 혹은 상대방이 정신자극이나 급속성장이 안 나오게 내가 하던가. 근데 그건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칼날부채 빼고 갑시다. 손패는 기가 막혀요, 일단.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게.
갑시다. 기, 기훈이 형 메이크업 한 거 맞아요? 아니, <laughs> 별 다를 게 없나? 아, 칭찬 아니야 그러면? 칭찬이지 생각해보니까. 어이구, 상대방 일어응. 이 코스트의 급속성장 못 썼죠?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게.
아유, 뭐 안녕하세요.
겨울맞이 재미.
저격인가 설마? 저격이라면 인사 한번.
고마.
어이구, 저격인가 보네? 그래도 이길 수 있다. 시청자분과 재밌게 한번 게임 해보도록 하지요. 근데 여기서 내가 먼저 굳이 동전, 점쟁이, 그밥을 띄워놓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다음 턴 삼 코스트, 삼 코스트.
선택지가 정말 많.
그러면 일 코스트 점쟁이 내고 패거리를 하는 방법. 아니면 그냥 동전을 아끼고 무기 끼고 턴 넘겼을 때 다음 턴 삼 코스트니까 점쟁이 그밥만 해놓고 그 다음 턴에 불안, 점쟁이, 마음가짐, 패거리 이렇게 하자. 그게 더 낫겠다. 이게 항상 핸파 도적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그림을 계속 그려야 돼. 큰 그림을 계속 그리셔야 돼요. 엉뚱이? 엉뚱이라니. 자, 이러면 사실 이번 턴에 기습, 칼부, 몸으로 찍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기습, 칼부, 몸으로 찍고
한번 가볼까?
소멸. 갑시다. <laughs> 미술방송인가요? <laughs> 아이, 그럴시, 어이구, 다른 아서스. 여기서 가장 좋은 거 맹독. 맹독 들어오는 게 가장 좋아요. 맹독아 절개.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합시다. 점쟁이 하나, 둘, 동전, 패거리. 아, 그냥 절개 쓸까? 절개 쓰고 차라리 그 밥 해놓고 다음 턴에 패거리 쓰는 것도 돼. 그게 더 낫겠다. 이게 더 훨씬 낫네. 절개, 그밥. 요원이 아깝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하하, 오 코스트인데 뭐 올라오는 거 뭐 발톱의 드루이드도 올라오겠지 뭐.
어디를 공격할
뻔하지. 드루이드는 뻔해요. 근데 여기서 돌진을 했다. 돌진을 했다. 허허, 돌진을 했다. 아픈데? 일단 그럼 불안 점쟁이를 합시다. 불안 점쟁이. 네 장 들어가거든요. 불안 점쟁이 냈을 때 내 손패가 여섯 장이니까 열 장. 오케이. 불안 점쟁이. 이러면 제 손패 열 장 되고 상대방 한 카드 한 장 터져요. 하나, 둘, 셋, 넷. 죽군. 상대방 카드 한 장 터집니다. 어이구! 좋죠. 좋아요. 자, 근데 여기서가 문제인데 마음가짐 혼절을 할까 말까. 마음가짐 혼절 갑시다. 괜찮네. 좋네. 마음가짐 혼절. 그럼 상대방 손패가 열 장이기 때문에 이게 자리가 없어서 타요. 파괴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맹독을 쓰느냐 마느냐? 지금? 지금 굳이 쓸 필요는 없죠. 넘깁시다. 카드 한 장 터집니다. 비룡. 자, 자군 하나 탔어요. 카운팅 잘해야 돼. 자군 하나 탔고. 희둘. 일단 충검과 요원의 차이는 제가 지금 최근에도 좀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 충검이, 어, 이거 드로우를 해, 이걸? 욕심충이시네. 정신자극 버리겠다.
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하시죠.
알았어. 손패 일곱 장. <clears throat> 일단 뭐 맹독. 사실 여기서는 뭐 무기, 맹독 하고 죽군 정도가 가장 깔끔하긴 하거든요. 그렇게 합시다. 그게 가장 깔끔할 것 같네요. 죽군? 요원? 요원. 그냥 점쟁이, 요원 썰고 때리고를 생각해 봤을 때 내 체력 십칠, 상대방 팔 코스트, 자군야포에서 자군 한 장 탔고, 아, 죽군, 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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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원이 낫겠다. 그럼 일단 이걸로 카드 드로우 해보고 보자.
이건
하나, 둘, 하나, 포칼, 둘, 칼로스.
해야 해.
그렇게 합시다.
이 친구 내기.
한번 가볼까?
아, 그리고 이제 제가 필요한 건 치유로봇만 나오면 돼요. 치유로봇. 치유로봇만 나오면 돼. 허허허, 누더기 골렘. 천벌. 못 끊어주. 이거 끊어주겠죠? 어, 요원 끊었어. 그림자 밝기 나오면 어쩌려고. 자, 이러면 템포 끊게 뭐 혼절로 일단 띄우는 건 거의 확정이고요. 그리고 나서부터가 문제인데 사실 핸드를 더 태우고 싶으면요, 마음가짐 소멸을 하고 그럼 제가 사 코스트가 남거든요. 점쟁이를 한번 더 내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굳이 지금 상황에서 그럴 필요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혼절로 손패 한번 띄워주고 손패 아홉 장, 그리고 안전하게 죽음의 군주와 패거리를 이용해서 점쟁이 다시 집어넣고요. 너 나와봐, 비켜봐 너. 때리고 넘깁시다. 그럼 상대방 손패 열 장, 팔 코스트인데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뭐야? 뭐가 있길래 잘했대? 불안하게. 아니 뭐 흑기사 라그? 라그는 없겠지. 어 괜찮아. 이 정도까지는 뭐. 자, 이러면 이번 턴에 필드 정리 깔끔하게 해야 합니다. 무기, 맹독. 어이구. 무기, 맹독, 맹독, 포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사실 얘가 있어서 탈로스도 있고. 근데 무기, 맹독, 맹독, 포칼이 더 나은 것 같아. 아니면 아홉 장? 이거 나오고 이거 나왔으니까 여기서 제가 뭐 패거리 쓰고 소멸 생각을 하자, 생각을 하자. 흑기사가 의미가 없어서 흑기사의 손패로 띄우는 것도 괜찮거든요. 소멸을 지금 타이밍에 쓰는 것도 괜찮겠다. 그러면 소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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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각 나왔어, 각 나왔어. 놓고 때리고 마음가짐, 소멸, 삼 코스트 남고 그림자 밝기 효과 받을 수 있죠, 점쟁이. 그러면은 흑기사 손패로 올라가고 지고정 타고 점쟁이 내면 카드 두 장이 터지는데 여기서 자군 야포. 아니 너 말고. 오, 박사문 좋아. 그리고 이거 미리 띄워놔. 넘겨. 자군 야포, 자군 야포. 일곱 장 나왔어요. 자군 야포. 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아. 잠깐만. 큰일 났다. 몇 장 남았어요? 여섯 장? 제가 불안이 나왔거든요. 불안? 불안 브론즈 비어드. 점쟁이. 이번 턴만 버티면 돼. 이번 턴만 버티면 내가 이길 수 있어. 근데 내가 아까 맹독 포칼을 아껴서 지금 정리도 가능하고 이거 내가 질 수가 없다. 삼 코스트. 자군야포, 자군야포 마음. 그치, 그치, 그치. 이겼지 이거. 내가 질 수가 없지 이번 게임. 여덟 장. 포칼 쓸 거니까 나머지 삼 코, 이 코. 이거 먼저 봐.
그치 그치 맞지? 맞지 기훈아? 진정하고 두 장 드로우하고 상대방 손패 열 장 내고요. 요원, 주꾼 때리고 포칼. 왜냐면 자군 한 장, 야포 한 장 타는 걸 봤기 때문에 자군 야포 야포가 불가능해요. 턴 넘기면 카드 한 장 또 탑니다.
카드가
어이구 이거 뭐 이거 달달하지. 끝났네 뭐. 아이 힐해 힐해 마음껏 힐해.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자군 야포 다 탔어요. 자, 이러면 상대방 세 장. 이제는 제가 버티기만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버티기만 하면 돼요. 일단은 뭐 가장 좋은 게 치유로봇과 죽음의 군주 나가는 건 거의 확정이고, 그렇다면은 점쟁이로 카드 한 장 일단 드로우. 한 장, 두 장, 한 장, 두 장.
카드가 거의 없다.
점쟁이 한 장 더 나왔네요. 자, 이러면 점쟁이가 일, 이, 삼. 이번 턴에 킬각 절대 안 나오고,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유로봇, 주꾼 하면은 제가 질 수가 없죠. 카드 한 장, 마지막 한 장이거든요. 탑니다. 빠이, 휘둘. 이러면 흑기사로 일단 찢는 거는 확정. 그럼 나머지 육 코스트 소모되죠? 여기서. 나머지 오 코스트로, 아 이거 타우리산 줄었구나. 오 코스트로 할 수 있는 거? 발톱의 드루이드? 잠깐, 아니지, 상관없지. 살부. 잡히고 잡히고 일곱 장. 탈진 데미지 안 들어가지 않아도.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안 되고. 소멸. 점쟁이. 야, 이러면 일, 이, 삼, 사. 계산 안 해, 지금 계산 안 하고 그냥 하고 있거든요. 삼, 사 하고 오, 육 하고 다음 턴 턴 넘기면 킬각이지. 야! 미쳤다. 이게 햄파도 일 tier다, 일 티어. 여러분 이 덱 일 tier입니다. 육 턴 넘기면 칠 데미지. 아, 아, 기분 좋아. 야, 집에서 할 때보다 더 잘 돼. 여기서 이제 방송해야겠다. 나 매일 여기서 방송해야지. 햄파 도적 연승. 아, 달달하다. 아, 기분 좋아. 아니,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연속으로 미드 파마기사랑 미드 드루를 잡았다는 건 진짜 대단한 거예요. 햄파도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 야, 이렇게 잘 풀릴 수가 있나, 패가?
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넘버원 게임 방송 헝그리앱 티비.